캠핑에서 이런 전혀 모르던 사람을 낸데 만나서 친구 된다는 게. <목소리> 입니다. 아, 금요일 지금 퇴근 박으로 캠핑을 가고 있는데요. 심플한 차박으로 캠핑을 하기 위해 아, 지금 출발을 했는데요. 아, 오늘 날씨가 아, 미세먼지가 상당히 아, 심해서 하늘이 뿌옇게 보이고 있습니다. fun in the i for the 평탄화를 기존에 이렇게 있던 평탄화를 이렇게 단차가 생긴 거를 뒤쪽이 낮아서 뒤쪽이 지금 낮아져서 이 부분을 한번더 깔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해서 세팅을 마쳤습니다. 자, 이쪽은 야, 강이 보이는 지점에 차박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야. 꼬리 텐트. 자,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단차를 좀 높였습니다. 아. 숲 해설하시는 어, 옷돌 TV 옷돌입니다. <laughs> <이게> 옷돌 <laughs> TV님도 만나고 아, 이런 친구들 만나는 게 캠핑의 음. 또 새로운 묘미거든요. 그렇죠. 예. 캠핑에서 음. 이런 전혀 모르던 사람을 연데 만나서 친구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반갑습니다. 기여하고. 음. <laughs> 저도 유튜브 같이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만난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전에 쓰다가 남은게지 어, 이야, 이렇게까지 할줄 <웃음> <진짜>. <웃음> 야, 이렇게까지 할줄 몰랐다. 지금 아키는 오케이, 오케이. 대박. 얼마나 <laughs> 좋아. 이 맛에 다리는 거지 뭐야. 응? 그러니까 의도치 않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던 거, 즉흥적으로 막이루어지잖아 오늘 오늘 거는 거의 대부분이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거야. 발무리가 저렇게 줘. 네. 뭐 음, 어떻게 찌는 거예요? 알았습니다. 아침에 이게